일하자 일을 하자. 회장님이 오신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주변 환경을 정리해 주시고 물걸레를 적셔서 사용 후
출동! 회장님이 오셔요.
내일은 우리 가족에게 큰 경사가 있는 날입니다. 바로바로 2주 동안 집을 나갔던 아내가 돌아오는 날입니다. 너 말이 엄청 무섭다. 오해하겠어.
너는 거기 가만히 있으라오. 내려오지 말라오.
네, 아시다시피 암수술로 입원했던 아내가 내일 퇴원합니다. 그동안 많은 격려와 기도로 아내가 퇴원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것이야말로 기쁜 일인데 큰일이 났습니다. 남자 셋이 엄마 없이 아내 없이 2주를 지냈더니 집안꼴이 폭탄을 맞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청소를 하고 있답니다.
날래 날라 일하오라. 날래 일을 하라오.
내일 이 집구석에서 만난 아내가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할지 모르니 깨끗이 치우려고 합니다. 내일 깨끗해진 집에서 만날 아내를 기대하며 마치 복권에 당첨되고 당첨금을 찾기 전날처럼, 군대에서 포상휴가를 받아 휴가 나가기 전날처럼, 제일 가고 싶은 나라 비행기표를 티켓팅하고 출국하기 전날처럼 오늘은 정말이지 너무너무 행복할 내일을 기다리는 오늘 같네요. 청소를 하면서도 기쁜 이 마음을 주체하지 못해 기록으로 남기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